본인 소개 잠깐 해주시겠어요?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여섯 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태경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. 나오셨습니다. 우리 태경맘님은 어떤 동화책 소개해 주실 거예요?
음, 저는 그 나무는 좋다라는 책을 선정을 했고요.
음. 네. 네.
이 책은 그 아이들이 아이들의 시각에서 아이들의 그런 일상을 통해서 나무가 우리에게 주는 그런 소중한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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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색채감도 약간 이렇게 이렇게 색채가 나왔다가 흑백으로 나왔다가 음.
네. 음, 흑백으로 나왔다가, 음. 어, 색감이 굉장히 예쁜데요. 이거를 이제 태경맘님은 어떤 놀이를 좀 해보셨는지.
네. 그 제목이니만큼 나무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
네. 음.
그 벚꽃 시즌에는 벚꽃 이렇게 팝콘 이용해서 벚꽃 나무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고.
네. 음, 어. 네네. 이게 그거 만들어 보신 거죠, 집에서.
예.
어, 이게 팝콘으로 보이세요, 여러분?
<laughs>
그래서 네, 그쵸.
너무 멋져요.
근데 이제 과자 달린 나무, 뭐 과자가 열린 나무 이런 식으로 표현해봐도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.
음.
네. 한번 만들어 볼까요, 그러면?
네.
네. 어떻게 종이컵에다가
일단 종이컵에 클레이를 좀 넣어줘야 돼요.
네. 아, 반 정도.
음.
그러니까 나무 고정해주는 그 화분 흙 같은 거네요, 그죠?
그죠.
네.
어느 정도 찼으면, 음.
음, 찼으면 이렇게 나뭇가지를 꽂으시고.
요거 나뭇가지를 꽂아주시면 돼요. 만약에 이 안에 그냥 하얀색 지점토 같은 걸로 하시게 되면은 이런 칼라 모래를 뿌려가지고 좀 색감을 내주셔도 좋고, 그래서 나뭇가지 여기에 그냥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.
음, 네네. 음, 음, 네. 음. 아, 그 과자 열리는 나무네요.
오, 정말 쉬워요.
네, <laughs> 그죠?
간단하다.
그죠? 나무하고 이, 이런 것만 있으면 되네요, 그죠?
먹으면서.
어, 이건 정말 벚꽃 같지 않아요?
<laughs> 음.
벚꽃을 이렇게 집에 장식해둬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벚꽃 많이 피는 시기 하면 참 좋.
음.
그죠?
음.
그러면은 아이들이, 그죠? 나들이 하고 와서.
음.
음, 좋네요, 그죠? 아, 가지가 좀 풍성하게 이렇게 있으면 더 화려하겠네요, 그죠?
네. 이게 가지에 따라서 또 모양이 완전히 다 달라져서 <laughs>
음, 음. 아, 여기, 여기 쓰러지려나?
아니, 괜찮을 것 같아요.
그죠? 음. 네. 그래서 이렇게 해서, 어, 이거 이름 짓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아,
그죠? 뭐라고 할까요?
아, 음.
꼬깔콘 나무라든가, 뭐 과자 나무라든가, 뭐 아무거나, 그죠?
네.
아이가. <laughs> 자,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멋지죠?
와, 정말 멋져요.
맛있겠죠? 네. 아, 감사합니다. 나무가 좋다라는 이 책을 어, 읽어주시고 나서 음, 그 다음에 이렇게 놀이 활동 좀 해보는 거.
음. 네.
그 다음에 또 이제 또 다 놀았으면 이렇게 따서 먹기도 하고, 그죠?
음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난 내 엄마니까. 소녀에서 엄마가 된 당신을 응원합니다. 맘스라디오.